키리티비. 손톱 패션쇼가 열린다면? 어서오세요. 여기는 퀴리의 네일샵입니다. 손톱을 꾸미고 싶어서 왔어요. 잘 오셨어요. 저희는 손톱에 직접 색칠하지 않고 예쁜 스티커에 그림을 그려서 손톱에 붙이고 있답니다. 예? 먼저 손을 보여주시겠어요? 어머, 아주 예쁜 손을 가지고 있으시군요. 잠시만요. 제가 손톱에 붙일 스티커에 얼른 알록달록 꾸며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이제 손톱에 하나씩 붙여드릴게요. 엄지에 붙일 스티커들은 제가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려봤어요. 그리고 나머지 손톱들도 그림을 예쁘게 색칠했답니다. 어떠세요? 마음에 드시나요? 네, 마음에 들어요. 감사합니다. 손톱을 보니까 멋진 옷을 입은 것 같잖아? <laughs> 손톱들이 패션쇼를 연다면 어떨까? 이런 느낌이려나? <laughs> 친구들도 나처럼 그림을 그려 손톱에 옷을 입혀보기도 하고 또 손톱에 스티커도 붙여서 패션쇼도 해보는 건 어때? <laughs> 그럼 다음에 또 봐. 안녕!
생각이 톡톡 메타 코코.